자, 반갑습니다. 투자의 해결책 코인 솔루션 팀 인사 올리겠습니다. 자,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7월 4일 금요일이고요. 오후 1시 46분 지나가고 있죠. 자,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비트가 계속해서 큰 반등 나와주고 약간의 눌림을 주고 있는 상황이죠. 자, 여러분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큰 상승 나와주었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과 미리 들어간 롱 타점에서 날짜 보시면 7월 3일이죠. 바로 어제예요. 어제 76% 가까운 수익 실현을 했고 금일 전부 다 털면서 총 수익률 44.35%를 확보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비트 방향성만 알아도 단기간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데 이 방향성들은 전부 다 솔루션팀 무료 정보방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솔루션팀 무료 정보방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은 링크 하나 걸어두는데 그 링크 통해서 저한테 말 걸어주시면 아무런 조건 비용 없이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제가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금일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 코인은 바로 요 알파쿼크란 코인이에요. 자, 보시면은 엊그제부터 이렇게 거래량 급증하면서 요 하락 추세선 돌파하면서 1,400원 부근 저항선 연속으로 넘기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시죠? 자, 과거부터 수차례 저항이 발생됐던 구간이기 때문에 안착만 한다면 강력한 지지대로 손바뀜할 수 있습니다. 견고한 방어 라인이 만들어지는 거죠. 그리고 고점을 한 차례 높이면서 이렇게 5일선과 21선의 골크까지 나와주었어요. 이건 단순한 일시적 반등과 다르게 단기 상승 추세를 더욱 견고하게 다져줄 수 있는 신뢰도가 높은 시그널입니다. 자, 또한 이틀 전부터 이렇게 60일 이평선까지 넘으려는 흔적을 볼 수 있는데요. 그만큼 돌파 의지를 계속해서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까지는 금방 뚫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현재는 하락 추세선 지지 중이므로 이대로 retest에 성공한다면 강력한 반등세를 기대해 볼 수가 있어요. 올해 거래량을 보더라도 딱 봐도 매도세보다는 매수세가 훨씬 더 높죠. 이 뜻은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 개미들만 열심히 털려 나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서 차익 실현 물량 없이 더 높은 가격 구간을 목표로 할 가능성이 굉장히 충분하다는 거예요. 자, 실제로 1,400원과 1,850원 그리고 1,850원과 2,500원 요 사이에는 엄청난 매집 물량이 존재합니다. 자, 이대로 하락 추세선 retest 지지 받으면서 매집 물량이 소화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질 경우에는 위에 있는 요 1,850원 여기까지는 단기 상승으로 1차 빠르게 나와줄 수 있고, 자, 여기까지 왔다면은 여기 모여있는 이 개미들 물량 전부 다 던지겠죠. 던진다면은 이 해당 물량들을 세력들이 받아먹게 되면서 거래량이 폭발할 거예요. 자, 그러면 당연히 그 다음 저항대인 2,500원 선까지도 볼 수가 있겠죠. 지금 타점에서 대략적으로 80%가 넘는 수익을 단기간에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요 알파쿼크 지금 놓치면 안 되겠죠. 자, 여러분들 7월에 금리 인하 가능성, 9월에 금리 인하 가능성, 그러니까 올해 2회에서 3회 정도의 인하 가능성, 그리고 인플레이션 기대 범위 안에 있다는 것, 모든 호재가 맞물려서 비트가 올라갈 수 있는 길을 뚫어주고 있어요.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런 거 놓치면 안 되겠죠. 지금 뭐 코스피가 어쩐다느니 코스닥이 어쩐다느니 그런 거 여러분들 국장하는 거 아닙니다. 국장하지 마세요. 국장으로 그렇게 손실 봤으면서 아직도 국장하는 분들 보시면 참 대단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전 세계가 집중하고 있는 거를 봐야지 아무도 집중 안 하고 있는 국장 봐서 뭐합니까? 어차피 상한선 걸려있고 뭐만 하면은 킥해봐야 뭐 한 3% 뛰기, 5% 뛰기, 뭐 10% 뛰기밖에 안 하는데 국장하지 마시고 전 세계가 집중해서 이렇게 크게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거, 그래야지 단기간에 인생 졸업할 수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 제가 말했죠. 비트코인 한번 크게 빙하기가 시작될 때가 비단 비트코인만이 아니라 경제 자체가 빙하기가 시작돼요. 이때를 버티려면은 당연히 지금 상승하고 있을 때 많은 돈을 벌어야겠죠. 그 돈을 국장에서는 절대 못 법니다. 미리 말씀드릴게요. 국장에서는 절대 못 벌어요. 그냥 전 세계가 집중하고 있는 요 코인판에서 버셔야 됩니다. 자, 혼자 알아서 보려고 안 해요. 제가 직접 길잡이 해드릴 테니까 솔루션팀 무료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큰 수익 한 번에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